뭐 느금마 무슨 년 아니면 니애미 년.
땡땡땡 동영상에 누구랑 누구래 하면서 여자 연예인들 이름을 막 거론하는 거예요. 인터넷에서 봤으니까 아이들도 아, 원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구나 하고 자연스럽게.
놀 때 자기가 그냥 습득했던 그런 단어들을 그냥 무심결 이렇게 내뱉어요. 재밌어 보이면 옆에도 같이 내뱉고 같이 같이 이렇게. 그냥 무거운 거를 들 때도 그냥 남자애들 나와 이런 건 제가 기억이 나거든요.
여자애인데 걔 이제 기분을 좋게 해주려고 아우 누구야 너 얼굴 이렇게 예쁜데 글씨가 이렇니 라는 말을 저도 했었어요.
그리고 뭐 남자는 주먹이지 라고 이야기를 들었을 때도 아 그럼 남자는 가위 내면 안 돼? 그냥 이 정도만 하고 넘어갔지.
저희가 항상 뭐 줄을 세울 때도 막 남자 한 줄, 여자 한 줄, 남자 팀, 여자 팀 이렇게 팀을 자꾸 나누게 되면 애들이 뭘 할 때도 계속 야 여자애들이 그랬잖아, 남자애들이 그랬잖아 뭐 한다거나,
몰래 뭐 욕을 막 써놓은 그 종이 쪽지를 발견했다고 할 때 그 욕에서 좀 성적인 표현이 좀 있었다 싶으면은 이거 어떻게 지도하지? 하고 고민하다가 못했던 적도 사실 있었던 것 같고,
여자애랑 남자애랑 싸우면 이 아이랑 이 아이랑 싸우는 게 아니고 우르르 여자팀 뭐 우르르 남자팀 이렇게 갈등으로 번져서 애들이 그냥 모든 작은 것도 다 여자 남자 나누어서 저절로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렇게 계속해서 분류가 되어졌으니까. 근데 사회가 만약에 야 그런 말을 해? 너 진짜 어떻게 피해자를 그럴 수가 있어? 라는 게 더 셌다면 아 이거 나쁜 행동이란 거구나 라는 걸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되게 나쁜 행동이고 뭔가 부끄러운 행동이고 이거를 근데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받아들인 거라고 보거든요.
생각보다 학생들이 그런 모순점 같은 거는 굉장히 날카롭게 파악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른들이 말로는 그렇게 하면서 그런 행동을 안 한다, 이런 거를 되게 꿰뚫어 봐요. 그러니까 아무리 학교에서 뭐 불법 촬영하면 안 된다 이런 말은 혐오 표현이다라고 들었는데 그 아이가 그날 만약에 집에서 인터넷을 하는데 또 그런 걸 접한다. 그러면 그 학생에게 과연 그게 어떻게 받아들여질지.
거울이란 표현도 그래서 나온 거고, 가정이든 그게 뭐 사회든 좀 바뀐다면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바뀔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